현재 베트남의 모든 도시 전체가 축제의 도가니라고 합니다. 한국의 이천이 월드컵 당시 붉은 악마를 연상케 하는 모습으로 열광하고 있다고 하죠. 모두가 베트남의 국기 빨간 바탕에 금색 별이 새겨진 금성홍기를 들고 오토바이에 나라답게 거리를 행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자 집에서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개개인의 악기를 들고 와 심취해 있는 분위기를 맘껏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축제 분위기가 된 이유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감독님은 정말 실력이 좋으세요. 우리 팀을 태국전에서 승리로 이끌었고 태국 챔피언십컵도 우승하게 됐습니다. 전설이 여기에 있습니다. 골든 드래곤이 다시 부활했습니다. 고마워요, 한국. 김상식 감독님과 코칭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항서 선생님이 정말 훌륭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또한 베트남을 이끌어준 김상식 감독은 매우 훌륭하고 베트남 축구에 적합합니다. 한국 감독 두 명, 아세안컵 금메달 이 회. 김 감독이 지휘하는 베트남은 지난 오일 태국 방콕 라차망칼라 스타디움에서 열린 대회 결승 이 차전 원정 경기에서 태국에 삼 대 이로 승리하여 승리의 여신은 베트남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지난 삼 일 홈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이 대 일로 이긴 베트남은 합계 오 대 삼으로 우승을 확정한 것이죠. 더욱 놀라운 것은 이번 미쓰비시컵에서 베트남은 무패 행진으로 트로피를 거머쥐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베트남에서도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당시 한국의 거리를 보는 것 같았다고 하는데요. 베트남 현지에서는 엄청난 인파와 오토바이, 축제를 즐기는 함성 소리로 나라 전체가 흥분의 열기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동남아 최대 축구대회인 이천이십사 미쓰비시 일렉트릭컵 정상에 올라 그동안의 설움을 풀었고 동남아시아의 최강 축구팀을 증명하였으며 라이벌인 태국을 이겼기 때문인데요. 베트남 국민들은 미쓰비시컵에서 우승한 후 모두가 베트남 국기 금성홍기를 들고 집에서 뛰쳐나와 거리에서 열기를 한껏 더 빨갛게 불태웠습니다. 오토바이에 나라답게 오토바이에 올라 국기를 휘날리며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였고 이 때문에 도로가 마비되어 공안이 도로를 통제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베트남의 모든 언론 매체들은 이 소식을 일제히 뉴스 일면에 장식하는 등 베트남 국가 전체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자랑스러운 국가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김상식 김상식 외치며 위기에 빠져있던 베트남을 승리로 이끌어준 김상식 사령탑에 감사 인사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김상식! 김상식!
김상식! 김상! 김상식! 김상식! 김상식!
베트남 축구는 베트남의 영웅 박항서 감독이 퇴임 후 무너져가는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후임으로 일본 대표팀 출신 필리프 트루시 감독을 선임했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하여 결국 지난 삼월 트루시에 감독을 경질하는 일이 있었다고 하죠. 베트남은 박항서 감독이 이끌던 이천십팔 년 대회 이후 육 년 만이자 통산 세 번째로 동남아 축구 정상에 올라섰는데요. 김상식 감독은 지난해 오월 부임하였고 처음 나선 미쓰비시컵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린 김상식 감독에게 베트남 국민과 언론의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부임 팔 개월 만에 이루어낸 성과로 베트남 사람들에겐 영웅 대접을 받고 있다고 하죠. 이번 태국과의 결승에서 태국 대표팀은 베트남의 많은 축구팬들에게 비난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거친 몸싸움과 공정하지 못한 플레이로 퇴장을 당하는 등 베트남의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승리를 가져온 쪽은 베트남이었습니다. 또한 이번 경기에서는 한일전이나 마찬가지라고 전해졌습니다. 태국의 대표팀 감독에는 일본의 축구감독 이시이 마사타다이며 한국의 김상식 감독과의 경기였습니다. 한일전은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된다는 말이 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한국 감독이 승리를 차지하여 태국의 우승을 저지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대표팀을 성공적으로 이끈 박항서 감독의 뒤를 잇는다는 의미에서 김상식 감독에게 제이의 쌀딩크라는 별명도 붙여졌다고 하는데요. 쌀딩크는 박항서 감독의 별명으로 베트남의 쌀과 히딩크를 합성한 신조어입니다. 이번 미쓰비시컵이 막을 내리고 김상식 감독은 금성홍기를 둘러매고 태극기를 둘러매고 있는 베트남 대표팀 선수와 함께 기자회견을 하였습니다.
어, 큰 산을 하나 넘은 것 같고요. 어, 하지만 또 앞으로 더 높은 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생각이 듭니다. 아, 올해 있을 어, 아시안컵 예선전 또 어, 연말에 있을 씨게임 어, 금메달에 도전하겠습니다.
또한 부상 선수가 있어 베트남 골키퍼가 밖으로 차낸 공을 태국 선수가 돌려주지 않고 기습 중거리 슈팅을 한 태국 선수들에 대한 플레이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먼저 골 장면에 대해서는 어, 비매너, 어, 비매너다, 아, 실망이다. 그리고 칠 회 우승팀의 품격 있는 어, 플레이가 아니었다. 그 덕분에 우리 선수들이 아, 투지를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무엇보다 이렇게 기쁘고 열광할 수 있는 기회를 준 모든 베트남 선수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한국인 감독과 코칭 스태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댓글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김상식 코치님 너무 좋아요. 육 개월 만에 트루지에시 밑에서 쇠퇴하던 팀을 데려와 동남아의 왕이 되셨네요. 김 선생님 감사합니다. 한국인 코치 두 명. 팀을 이끌었던 첫 두 개의 에이에프에프 토너먼트에서 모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정말 멋지네요. 국가를 위해 헌신해주신 김 선생님과 코칭 스태프, 팀에 감사드립니다. 훌륭하고 극적인 경기였고 마침내 컵이 베트남으로 돌아왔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지닌 베트남 팀 금용군에게 축하를 전합니다. 우리에게 재능 있고 헌신적인 코치들을 양성하고 제공해준 한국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하고 재미있는 의견 남겨주세요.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노력하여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릭튜브였습니다.